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택 화양 신영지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평택 화양지구는 서평택의 핵심 개발 지역 중 하나로 이번에 분양되는 신영지웰 평택 화양은 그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요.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 함께 알아보시죠. 평택 화양 신영지웰은 경기도 평택시 현덕면 화양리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까지 총 10개 동 999세대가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세대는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햇빛이 잘 들어오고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계약금 500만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평택 화양 신영지웰. 교통편도 너무 좋습니다. KTX 안중역이 10월 개통되며 서해선 호재와 안중역 평택역 14분 거리입니다. 또한 주변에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모두 들어설 예정이라 자녀교육 환경도 아주 우수합니다. 게다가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어서 안심하고 자녀를 학교에 보낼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죠. 신영지웰 평택 화양의 커뮤니티 시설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피트니스 센터, 실내 체육관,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요. 주변 단지와 비교했을 때 가격 경쟁력이 충분히 있다는 분석이에요. 게다가 상업지구와 50m 거리에 있어서 생활 편의성도 정말 뛰어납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매력적이죠. 신영지웰 평택 화양의 미래 가치는 엄청납니다. 서평택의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인 평택항, 평택호 관광단지와 함께 안중역 KTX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할 지역이에요. 이곳의 입주는 2027년 예정인데 그때쯤이면 이미 완성된 신도시로서 더욱 살기 좋은 환경이 될 겁니다. 이처럼 신영지웰 평택 화양은 교통, 교육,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갖춘 최고의 주거지인데요. 미래 가치를 생각한다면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